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히브리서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팔 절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팔 절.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어, 지난주에는 남은 자의 길을 가는 산업인, 어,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는데요. 어, 오늘은 순례자의 길을 가는 산업인, 순례자의 길을 가는 산업인, 그런 제목으로 어, 말씀을 나누면 좋겠습니다. 어, 지난주 말씀드린 것처럼 남은 자란 모든 것이 무너지는 시대에 오직 복음으로 어, 승리하는 남은 자들인데요. 하나님이 그리스도로 모든 것을 끝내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다 주셨기 때문에 어, 그리스도로 끝났다는 사실을 붙잡고 어, 아무것도 없는 nothing, 아무도 도와주지 않는 노바디에서 우리는 시작할 수 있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또는 가정에서 직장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오고 문제가 오고 갈등이 오지만 모든 것 끝내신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붙잡고 시작하는 것이 남은 자의 길인데요. 자, 그렇게 시작해서 걸어가다 보면 어, 순례자라는 단어처럼 이제 우리가 걸어가는 여정에 아주 높은 산도 또 아주 넓은 바다도 너무너무 외롭고 위험한 광야도 우리 눈앞에 펼쳐질 때가 많습니다. 험한 산과 바다와 광야라고 했을 때는 좀 추상적이지만 실제로는 어, 개인의 여러 가지 문제, 또 가정 문제, 경제 문제, 건강 문제, 뭐 가족과의 인간관계 문제, 뭐 아직 뭐 자녀 쪽에 뭐 이렇게 큰 문제가 오는 시간표는 없으십니다만 자녀 문제, 여러 가지 우리 인생의 험한 산과 바다와 험한 광야 같은 이런저런 많은 문제들이 올 때가 있어요. 오늘 본문에도 보면 어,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습니다.
자, 성경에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하나님께 쓰임받은 사람들의 명단이 나오는데 그 사람들이 누구 말따나 꽃길, 꽃길만 걸은 게 아니고 좋은 일만 생긴 게 아니고 어, 분명히 예수 믿고 걸어가는데 여러 가지 개인, 가정, 경제, 건강, 인간관계, 때로는 누명을 쓰고 굉장히 억울한 상황에 어, 당하기도 하고 영적 문제가 드러나고 또는 영적 문제가 드러난 사람을 통해서 내가 굉장한 어려움을 당하기도 하고, 자, 이런 많은 일들이 있지만 어떻게 그 길을, 그 험한 길을 기쁘게 감사하며 찬송하며 지나갈 수 있느냐 하는 부분입니다. 예를 들어 요셉 같으면 어머니가 일찍 돌아가셨고 형들이 죽이려고 할 만큼 미워했고 애굽의 노예로 팔려버렸고 보디발 부인에게 누명을 쓰고 감옥까지 갔으니까요. 많은 산과 바다와 광야를 지나가게 됐는데 성경에 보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 같은 경우도 어 이제 기름 부음을 받고 왕이 될 언약을 붙잡았지만 사울 왕이 시기하여 다윗을 죽이려고 하니까 창을 두 번이나 집어던지고 특별 군대를 편성해가지고 막 계속 다윗을 죽이려고 다니는데 다윗이 너무나 많은 기간 도망다니는 상황 속에 굴에 숨기도 하고 죽음의 위기를 몇 번이나 넘기기도 했지만 다윗은 시편에 보면 너무나 아름다운 어, 아주 갈급하고 힘든 상황도 있었지만 결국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는 많은 작품들을 시편에 남겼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마 이 말씀 들어보셨죠? 시편 이십삼 편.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다윗도 그랬던 겁니다. 많은 핍박과 환난을 받았던 초대교회도 마찬가지고 사실 전도자 바울도 가는 곳마다 역사만 일어난 게 아니고 반대도 많았고 핍박도 많았고 바울이 직접 했던 고백에 보면 매를 맞기도 하고 도망다니기도 하고 굉장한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어, 의미하는 개념으로 높은 산과 너무 넓은 바다와 이 험한 광야를 어떻게 지나갈 수 있느냐. 결국 순례자의 길을 갈 때 가장 필요한 것은 어, 실제적인 초월적인 기도의 힘입니다. 이 모든 것을 초월할 수 있는 기도의 힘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죠.
삼십팔 절에 있는 것처럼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이렇게 돼 있는데, 반대로 사실은 우리가 세상이 감당 안 되고 우리 집도 감당이 안 되고 우리 아내도 자녀도 뭐 우리 직장도 내가 감당이 안 되는데 무슨 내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자가 될 수 있는가. 그 말씀과 나의 그 갭을 줄이는 답이 이 실제적인 기도의 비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실제적인 기도의 비밀을 찾아내고 초월적인 기도의 비밀을 찾아서 누릴 수 있다면 우리 주위에서 막 우리를 아까 요셉, 다윗처럼 막 죽이려고 하는 사방으로 원수들로 둘러싸여도 저와 여러분이 이기고 승리할 수 있게 되는 것은 이 초월적인 기도의 힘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럼 초월적인 기도의 힘이 뭔가 라고 했을 때는 어, 나중에 제가 기도문을 우리 김 집사님 통해서 제가 만든 거를 좀 보내드리겠습니다만 어, 한 이 분 삼십 초짜리 우리가 성경을 근거로 날마다 실제로 이십사 누려야 될 기도문을 제가 이렇게 들으면서 기도할 수 있도록 영상으로 만든 게 있거든요. 어, 제 이야기를 쓴 게 아니고 성경이 말하는 가장 중요한 우리가 날마다 실제로 이십사 누려야 되는 내용을 기도문으로 만들었어요. 큰 파트가 세 파트인데 첫 번째가 성삼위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요 나와 함께 계시니 성삼위 하나님의 영으로 나를 충만하게 하옵소서. 그 내용으로 우리는 모든 것을 초월하며 지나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그 성삼위 하나님이 하늘의 보좌를 세우시고 보좌의 능력으로 지금도 역사하고 계십니다. 보좌의 능력, 만국을 다스리시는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그 보좌의 능력. 그러나 하나님이 직접 심부름하며 뛰어다니지 않죠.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주의 천사와 천군을 보내서 오늘도 지금 이 시간에도 지금 이 시간에도 역사하고 계십니다. 보좌, 시공간 초월. 그러면서 내 마음에, 우리 가정에, 우리 직장에, 전 세계에 빛을 비추는 이삼칠의 빛, 보좌, 시공간 초월, 이삼칠의 빛이 우리에게 임하면 우리 속에 무너져 있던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생기, 세상 살리는 에덴의 축복이 막 살아나는 겁니다. 소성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나에게만 하나님이 주시는 전무후무한 답을 찾아내고 전무후무한 응답을 찾아내서 이제 현장을 살리고 이 시대를 살리는 축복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 목사님과 함께 교회를 살리고 중직자들과 함께 현장을 살리고 렘넌트들을 키워서 세상을 살리는 그 응답을 누리게 되는 거죠.
어, 제가 지금 말씀을 심부름하고 있지만 저는 여러분이 아는 거 상상 이상으로 부족한 사람이고 연약한 사람이고 또 너무 모자란 사람입니다. 근데 그리스도의 삼직이 내게 임했다는 사실을 붙잡고 누리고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으로 나를 충만하게 하옵소서. 또 금방 말씀드린 성삼위 하나님의 영으로 나를 충만하게 하시고 보좌의 능력으로 내게 임하사 내 속에 모든 하나님의 형상 생기 에덴의 축복이 살아나서 나만 할 수 있는 전무후무한 답을 가지고 시대 살리는 축복의 문을 열어 주옵소서. 이 기도를 지금 뭐 오래 했지만 특히 이 코로나 기간에 한 삼 년 완전히 집중하면서 매일 이렇게 달려왔는데요. 진짜 제 인생에 이 코로나 기간에 하나님은 제일 많은 응답의 문을 열어주시고, 어, 제가 지난주도 지금 다문화 가정의 엄마들하고 모임을 지금 줌으로 하고 있는데, 지난주도 또 우리, 어, 다문화 가정 엄마 두 분이 연결이 되고, 이번 주에도 제가 일본의 신학교, 나고야에 있는 신학교 그 전도자들 만나서 복음 전하고 말씀 전하고, 오늘 저녁에도 중국인 목사님 신학생들 팔십 명 또 만나게 되고, 다음 주 화수목에는 지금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의 신학교와 제가 연결해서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중부 지역에는 괜찮다고 해서 우크라이나 신학생들이 중부 지역에 지금 다 모여 있어요. 그래서 이 복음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되는데, 어, 지금도 매주 어, 수목금, 수목금은 스리랑카와 인도에 있는 목사님들 지금 줌으로 계속 사역하고 아침에. 자, 무슨 뭐 사역 자랑을 하는 게 아니고, 그러면 제가 아이고 목사님은 뭐 다 좋은갑다. 저도 사람이고 저도 가정이 있고 저도 자녀가 있고 저도 일이 있는데 여러분에게 뭐 일일이 구구절절히 말할 수는 없지만 저도 산과 바다와 광야를 지나가고 있거든요. 그러나 이 모든 것을 초월해서 사람 살리고 현장 살리고 세계 살릴 수 있는 초월적인 힘과 능력과 응답의 문을 하나님이 열어가시는 걸 봤기 때문에 지금 저처럼 제가 이제 뭐 말씀드린 거는 제가 목사니까 아무래도 금방 말씀드린 본격적인 그런 사역을 하지만 꼭 저처럼 해야 된다는 뜻은 절대 아닙니다. 그러나 여러분 입장에서 여러분 상황에서 이 초월적인 삼구삼 성삼위 하나님과 보호자의 능력으로 시대 살리는 이 축복을 누린다면 모든 험한 산과 바다와 광야를 지나 여러분의 가문을 살리고 직장을 살리고 후대를 살리고 이삼칠 나라 인재를 키우면서 세계복음화할 수 있는 여러분의 인생이 되고 여러분의 회사가 되리라고 확신합니다. 제가 나중에 기도문 보내드릴 테니까 어, 틀어놓으면 이 분 삼십 초짜리를 제가 사 회 반복해서 한 십 분짜리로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십 분? 커피 한 잔 마시고 화장실 갔다 오면 끝이지만 우리가 십 분 동안에 찾아낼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일이 저는 어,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커피 한 잔 마시듯이 쉬면서 틀어놓고 이 그리스도의 삼직과 일삼팔 언약과 삼구삼의 배경을 누릴 수 있다면 이게 계속 뿌리 내리고 뿌리 내리고 쌓이고 쌓이면서 우리에게 영적 힘이 되고 우리의 영적 상태가 되고 우리의 영적 그릇이 되기 때문에 어느 날 이 초월적인 기도의 힘을 누리면서 계속 걸어가는데 어느 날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는 저와 여러분의 남은 생이 될 줄로 확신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복음 가진 산업인들과 함께 오늘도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모든 것을 초월하는 기도의 힘과 능력으로 험한 산과 바다와 광야를 지나 하나님의 인도와 하나님의 역사를 누리며 가문과 직장과 후대와 이삼칠 나라 살리는 복음 산업인으로 남은 자의 길을 가며 순례자의 길을 가는 그 험한 광야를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며 지나갈 수 있는 축복의 증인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